어떤 얘기를 했는지 먼저 직접 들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 뭐 사랑하는 사이고요. 하여튼 저희 나름대로 진솔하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언론 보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은 건 처음에는 이런 얘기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고요. 개인적인 일이고, 근데 뭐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뭐 다 아시는 것처럼들 얘기하시길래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그 개인적인 부분은 저희의 정말 개인적인 부분이고요. 저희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고.
네, 저희는 만남을 귀하게 여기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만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냥 저에게 놓여진 어떤 다가올 상황이나 놓여진 상황 모든 것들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전 변호사님.
네.
생각했던 것보다는 두 사람 모두 담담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홍 감독 얘기가 먼저 진솔하게 사랑한다. 김민희 씨도 만남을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믿고 있다. 다가올 상황을 받아들이겠다. 당당하게 그냥 계속 만나겠다 이 말인가요, 지금?
그런 말 같은데요.
네.
아니 뭐 부부간에 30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드러난 팩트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30년 동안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던 홍상수 감독이 김민희라는 뭐 진솔한 사랑을 한다는 여성을 만나가지고는 지금 이 여성과 앞으로 계속 사랑하겠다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제 기자간담회에서 밤에 해변에서 혼자 그 영화 기자간담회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영화의 스토리도 보면은 저 두 분의 얘기랑 되게 비슷해요. 어떤 영화 배우가 유부남 영화 감독과 사랑에 빠져서 이렇게 고뇌하는 내용인데 거기 보면 여배우가 이런 대사를 하는 게 나와요. 내 식대로 살 거야, 내 뜻대로. 남의 눈치 보지 않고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아하. 아, 대사가 나옵니까? 아하, 네.
그게 지금 김민희 씨의 심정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저는 그 부인은, 홍상수 감독의 부인은 인생의 전부가 남편이었어요.
네. 네.
남편이 인생의 전부가 남편이었고 30년 동안 그 사람을 위해 가지고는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는데 먼저 깼어요, 홍상수 감독이.
네. 네.
그래놓고 뭐가 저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그럼 아하.
남의 가슴에 상처를 준 거잖아요.
그럼 얘기 나온 김에 홍 감독 얘기 중에요. 전 변호사님. 저희가 책임져야 하는 부분이고 책임. 지금 근데 뭐 간통죄도 사라진 이상에 일각에서는 그럽니다. 아니, 간통죄도 없는데 책임을 진다, 뭘 책임진다는 얘기인가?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책임진다는 말씀 하시는데 책임은 그렇게 저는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책임진다고 얘기를 하면서 홍상수 감독도 지금 부인에 대한 미안함 그런 얘기는 전혀 없어요. 딸이나 부인에 대한 미안함 같은 얘기는 물론 간통죄가 더 이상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는 없지만 누구나 그 사회에 넘어서는 안 되는 벽이라는 게 있고 어느 누구도 거기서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네. 네.
유명하거나 돈이 많다고 해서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네.
본인이 정말 김민희 씨하고 계속 사랑을 하고 싶으면 우선 부인한테 용서와 양해를 구해야 돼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더라도.
네.
그리고 거기에 쏟아지는 대중의 비판은 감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영화 배우는 어떤 실적으로 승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대중이 자신에게 갖는 이미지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사회는 뭐 혼전 동거라든지 싱글맘 그런 데 대해서 아직까지 관대하지를 못해요.
네.
거기에 대해 쏟아지는 비판은 자기가 감수를 하고 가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 밤의 해변에서 혼자 이 영화가 그 어떤 영화제죠? 칸 영화제였나요?
베를린
베를린 영화제.
베를린 영화제, 3대 국제영화제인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게 한 영화인데 대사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영화제에서 네.
대사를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주요 대사를. 왜들 가만히 놔두질 않는 거야? 왜 난리들을 치는 거야? 꼭 우리가 사후에 뭘 이 현실과 대입을 해보면 꼭 맞아떨어진다는 게 이상하게 저 영화 대사가 지금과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왜 난리들을 치는 거야? 우리 두 사람 사랑한다는데. 난 이제 남자 외모 안 봐. 잘생긴 남자는 다 얼굴값을 해. 나 진짜 많이 놀았어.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또 있습니다. 그냥 나답게 사는 거야. 흔들리지 않고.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답게 살고 싶어. 그러기로 했어. 그 사람 좋아하지, 사랑해. 그 사람 진짜 보고 싶네. 나처럼 내 생각할까? 글쎄요. 이게 지금 사후에 뭘 막 이렇게 끼워 맞춰서 그런지 몰라도 백 변호사님, 근데 일각에서는 저 두 사람 그냥 사랑하게 놔둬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긍정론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티즌 사이에서는.
그러니까 사실 누군가의 감정을 우리가 비난은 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을 헤어지게 만들 수 있는 우리 권리도 없는 거잖아요.
네.
물론 지금 여러 가지 비난의 포인트는 많습니다. 저 밤의 해변에서 혼자라는 영화가 여배우가 그러니까 유부남인 감독을 사랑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의 얘기입니다. 어찌 보면 물론 홍 감독은 자전적 스토리는 아니라고 하지만 디테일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디테일이 자기 얘기들은 많이 들어갔다는 표현을 썼어요.
네.
그러니까 저 얘기가 어찌 보면 본인 둘의 사랑에 관해서 대중에 하고 싶은 얘기를 저 영화에 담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아까 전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이번에 그 소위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 전에 가장 핫한 인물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그 여름 가을에 저 두 분이었어요.
네. 네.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으면서 어떠한 뭐 그런 공식 얘기도 입장도 밝히지 않은 상황으로 해외로 사라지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저도 저 두 분들의 뭐 사랑을 좋게 봐주긴 쉽지 않다고 하더라도 저 두 분이 본인들이 그 대중의 비난을 감수하고 그리고 이제 전 부인, 이제 전 부인 아니죠.
네. 네.
부인과 홍상수 감독의 부인과 지금 이혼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죠.
그 법적 책임을 지겠다는 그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혼 과정에서 뭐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나 그 이후에 이제 감정적인 문제에 관련돼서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든지 해결을 해야겠죠.
네. 네.
홍상수 감독이. 그렇다면 뭐 어쨌건 영화 감독, 영화를 만드는 사람과 뭐 배우를 통해서 뭔가 이제 영화에서 이제 자기 역할하는 저 두 사람을 이런 감정적인 문제만 가지고 무조건적인 비난을 하는 게 과연 맞을까?
네. 네. 네.
저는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중들도 저 두 사람의 헤어지게 만들 수 있는 권리가 없듯이 바라볼 건 그냥 바라봐 줄 필요도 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백 변호사님이 말씀하시는 <laughs> 내내 김복준 의원님의 표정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시죠. 네네.
이 사람들 자신들은 나름대로 이제 수면 위로 부상해갖고 확 드러내놓고 정면 돌파를 시도한 것 같아요.
아하.
지금 보니까 그동안 꽁꽁 숨어가지고 안 나왔었잖아요.
정면 돌파다. 네. 네.
이제 그런 것 같은데 그럼 이게 과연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서 선구자적인 역할일까요? 이게?
<laughs> 선구자, 네.
예? 그래요. 뭐 법적으로는 간통죄도 없어졌고 뭐 이혼 소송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민사라든지 이런 거는 갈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게 일반인의 어떤 도덕률을 봐가지고 공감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이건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네.
예? 이 사람이 그 홍 감독이 그 자기 아내하고 이 정리를 하고 가지 않는 한은 이거는 불편할지 몰라도 분명히 불륜이에요.
네.
예, 불편할지 몰라도 분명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불륜 맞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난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또 비난을 각오하겠죠.
네. 네.
뭐 표현의 자유를 빙자해가지고 뭐 음란물을 제작하는 거나 어떻게 보면 말이에요. 세속의 틀을 깨는 어떤 소재를 가지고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예술이라고 빙자하는 어떤 그게 그 불륜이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죠. 그리고 하나 제가 더 붙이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러면 아내하고의 직접적인 관계가 불편해서 그렇다고 쳐요.
네. 네네.
그럼 딸은 어떻게 할 건데요? 딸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습니까? 자기가 원해서 태어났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그 아버지로서의 어떤 그 책임감, 일말의 책임감이 있는지 여부도 좀 저는 좀 생각해 보고 싶고요.
네. 네. 네.
살다 보면 그 아내하고 집사람하고 찌그럭찌그럭 하면서 불편하지 않고 이혼하고 싶지 않았던 사람 누가 있어요?
네.
다 생각합니다. 재반 여건, 자식, 주변.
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일반적인 사회에서 그 룰이기도 하고 원칙이기도 해요.
네.
그런 부분을 무슨 과감하게 무슨 선구자인 것처럼 이거는 저는 안 맞다고 보고요.
네. 네.
그것도 이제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이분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분들이 아니에요. 본인들은 뭐 개인적인 부분은 개인적인 부분을 하고 얘기를 하던데 이분들은 어찌됐건 공적인 그 어떤 그 위치에 있기도 합니다.
네. 네.
이분들이 만든 영화가 우리 사회 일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잠깐만요.
그러시죠. 네.
사랑해서 헤어진다는 말, 이런 말 너무 쉽게 하시는데 애인 관계에서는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가족은 사랑을 넘어서 믿음과 신뢰를 신뢰를 매개로 한 결합체예요. 그리고 결혼을 하면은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우리가 뭐 이런 거 개그 소재로 많이 하는데 아 진짜 평생 동안 그 관계를 유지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 의무와 책임 다 버리고 난 이 여자를 사랑해서 더 이상 못 살게 해서 이혼한다? 저는 이런 말은 절대 합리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분들을 뭐 두둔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네.
이제 보시면 지금 김복준 교수님 말씀하신 거 다 옳은 말씀이시고 전 변호사님 말씀하신 거 다 옳은 말씀이신데 우리나라 사회도 조금씩 변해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과거에는 간통죄로 다 이런 부분도 처벌을 했었죠.
아직 안 변해.
저런 감히 저렇게 커밍아웃도 못했어요. 근데 간통죄를 처벌하지 않는 걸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나오면서 간통죄가 세상에 사라졌죠. 그건 사회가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누군가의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감정을 갖는 것, 그것 관련해서 감정을 강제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분들이 사랑한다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우리가 강제로 떼놓을 수 없듯이, 그러니까 그 감정적인 부분, 그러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는 부분, 물론 본인의 가족에게는 정말 쉴 수 없는 아픔을 주지만 그 부분을 처벌하지 않겠다고 사회적으로 이제 합의가 된 거잖아요, 사실상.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렇게 사회는 계속 변해가고 있다면, 그러니까 비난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저분들은 저분들대로 그냥 놔두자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분들을 지금 뭐 우리가 막 그렇게 비난할 권리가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아. 네.
저도 불편합니다. 저 두 분이 저렇게 공식석상에서 사랑한다는 표현하는 거 불편하지만 그래도 저 두 분들 입장을 어느 정도는 고려를 하고 그냥 지켜봐 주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응원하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최명규 원장님께는 요거 하나 읽어드리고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김민희 씨가 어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영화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진짜 사랑을 찾으려는 그 여주인공의 모습이었던 것 같다. 가짜가 아니고 환상이 아니고 정말 진실된 사랑을 원하는 그런 여주인공의 모습이었던 것 같다. 어떻게 보면 자신을 동일시하는 영화 속의 그 배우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듯한 뉘앙스를 좀 가지는데, 근데 21살 차이가 나요, 두 사람이. 물론 사랑에는 나이와 국경도 없다고는 하지만 어떤 심리적인 요인도 작용했을까요, 최명규 원장님?
이제 심리적인 부분과 이제 현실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네.
김민희 씨가 어려서 어떻게 지냈는지는 잘 노출이 안 돼 있어요.
네네.
그렇게 이건 일반적인 얘기예요. 김민희 씨의 얘기는 아닙니다.
네.
근데 나이 든 남자를 사랑하는 여성을 보다가 보면은 첫 번째 부류는, 첫 번째 이제 유형은 어렸을 때 굉장히 학대받았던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아버지한테 학대를 많이 받다가 보니까 남성이 굉장히 두려워요.
아.
그러다가 보니까 약한 남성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아하.
근데 노인은 약한 남성이잖아요.
아.
노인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만요.
어.
홍상수 감독이 얘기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인까지는 아니세요.
<laughs> 네, 네네.
그렇게 되는 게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우리가 가장 원하는 전형적인 스토리죠. 아버지가 없으니까 아버지를 그리워해 이런 건데요. 오히려 그렇게 전형적인 스토리가 심리적으로는 맞아떨어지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본인의 어떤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그때는 또 본인에 대해서 잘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나이 드신 분을 갖다 이제 선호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 네.
거기에다가 현실적인 부분이 좀 있게 됩니다.
네.
김민희 씨는 현재 저 대사를 보게 되면은 자신의 삶을 갖다 홍상수 감독을 만나기 이전에는 굉장히 세속적인 삶을 살다가 홍상수 감독을 만난 후에는 굉장히 본인이 달라진 삶을 살고 있다 그러지만요.
네. 네.
과거의 삶과 홍상수 감독을 만난 삶에는 하나의 그 동일선상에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뭔가 하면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과거에는 특별함의 가치가 어디에 있었냐 하면은 굉장히 잘생기거나 돈이 많거나 그러면서 젊고 잘생기고 돈이 많으면 가치였어요.
네.
그러나 본인의 나이가 이미 김민희 씨도 홍상수 감독과 비교하면 어린 나이지만 김민희 씨 본인의 나이는 절대적으로 어린 나이가 아니에요.
그러네요. 네.
여성으로서 본인이 아이를 가질 수 있고 결혼을 할 수 있는 기회로서는 마지막에 와 있어요.
아.
그때 김민희 씨는 거기에서도 역시 홍상수라는 우리의 생각에는 그 영화제에서 상 받는 게 뭐가 대단해 하지만 저 세상에서는 엄청난 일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저 관계가 이어진다 그러면은 아마 6년에서 뭐 7년 동안은 계속 홍상수 감독은 김민희 씨 하나만 갖고 영화를 찍을 거고요. 그게 계속 누적되다가 보면은 영화계에서는 상당한 외국에서 입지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결국은 김민희 씨는 일반적인 사람이 아닌 굉장히 특별한 사람을 갖다 한 거고요.
네. 네. 네.
그 특별함에 대한 어떤 의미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지만 결국은 그 특별함에 대해서 이 모든 관심이 보답을 갖다 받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네. 네. 김민희 씨의 평소 생각을 조금은 엿볼 수 있는 과거 인터뷰를 좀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잡지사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네요. 계속 부녀 관계라고 할 만큼 나이차가 많은 연인들 영화를 고르게 된다. 제레미 아이언스가 아직 아이에 불과한 소녀를 너무도 사랑스럽게 바라본다. 이 영화가 혹시 어떤 영화인지 혹시 좀 알려주세요, 백 변호사님. 그 눈에서 남자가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게 느껴졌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어제 기자회견 중에 재미있는 부분이 홍상수 감독이요, 자신에 대한 비판 관련 입장을 밝힌 건데 그 얘기 듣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반 국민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조심스럽게 써야 되는 것 같고요. 저도 보도들이 있고 그래서 뭐 실시간 검색인가 그런 것도 많이 쳐다봤고요, 읽어봤고요. 근데 뭐 그건 일반 국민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게 뭐 구체적으로 저한테 피해를 준다거나 법에 저촉되는 행위가 아니면은 그 사람의 의견을 그냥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백 변호사님, 지금 홍상수 감독 얘기는 뭐 일반 국민들이 두 사람 관계를 비판한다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반 국민이라는 표현 자체를 조심스럽게 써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여론조사를 지금 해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모든 지금 뭐 국민들이 뭐 이 두 분을 무조건적으로 막 비난만 하는 건 아니니까 이 취지는.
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난할 수 있지만 저 둘의 선택권이고 둘이 사랑한다는데 그거를 왜 대중들이 비난할 권리가 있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 둘 일은 둘 일이니까 그냥 알아서 놔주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다라는 의견들이 분분하다 보니까 저희 얘기가 이제 이 홍상수 감독이 일반 국민이라는 표현을 쓰면 거의 모든 국민, 그러니까 온 국민이 우리들을 비난하는 것처럼 이제 모양새가 되니까 그런 걸 좀 자제해달라는 취지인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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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김민희 씨 그 관련해서 나왔던 영화는 로리타라는 영화고요.
아, 로리타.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레옹이라는 영화.
네.
이제 그런 걸 보면 보통 나이 많은 사람과 좀 아주 어린 아이들 간의 뭐 사랑과 관련된 그런 얘기들이니까 지금 김민희 씨의 지금 현재 상황하고 맞아 떨어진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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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전 변호사님, 그 어제 홍상수 감독은 그 언론 간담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앞서 일반 국민이라는 표현 쓰지 마라. 오히려 내 주위 사람들은 나를 응원해 주더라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아니 뭐 주위 사람들이 듣는 데서 나쁜 얘기 할 수 없겠잖아요. 제가 뭐 홍상수 감독하고 지인이라도 앞에서 대놓고 잘못하셨어요 이렇게까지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가요?
그냥 저 얘기는 홍상수 감독의 자기 합리화고 뭐 그러면서 자기 상황 자기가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자기 본인들의 그 커플을 지지를 하기도 하고 비판을 하기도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죄송하지만 홍상수 감독님 도덕을 지키고 가족에 대한 신의를 지키는 일반 국민들은 좋은 눈으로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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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두 사람이 어제 기자 언론 간담회에 조금 전에 사진 보였습니다마는 커플링을 딱 끼고 왔습니다. 커플 반지를 끼고 왔습니다. 저 보세요. 오른쪽 네 번째 손가락에 저렇게 커플링을 끼고 나와서 언론 앞에서 글쎄요. 본인들은 과시라는 표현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렇게 드러냈습니다. 커플링까지 드러냈고 교제를 인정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그러면 불륜이라고 주장하시는 전지현 변호사님이 불륜 댓글을 좀 읽어주시고 백 변호사님은 그래도 여기에 긍정적 시각으로 좀 사랑으로 봐야 된다는 글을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불륜이라고 쓰신 글들을 좀 전 변호사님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댓글이 있었냐면 불륜은 불륜일 뿐 유부남이라면 먼저 이혼부터 한 뒤에 사랑을 하는 게 올바른 순서야 이런 글도 있었고요.
네. 아하.
사랑이라는 말이 더럽혀졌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래도 불륜이다. 전혀 아름답지 않아. 이런 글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네요.
저는 뭐 이런 글들에 동의합니다.
불륜은 불륜일 뿐이다. 유부남이라면 먼저 이혼한 뒤 사랑하는 게 순서다.
그렇죠. 시간이 얼마나 걸리더라도 그게 순서죠.
자, 반면 사랑한다 글들도 만만치 않았답니다. 백 변호사님.
아주 간단하게 제가 아까 말한 논리랑 비슷합니다.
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아하.
모든 걸 잃더라도 감수하고 사랑하겠다는데 우리가 어쩌겠습니까?
네.
그 감독 부인도 위자료 정적 손해배상 받고 끝내심이 현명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저렇게 둘이 사랑하고 있다는데 그거를 우리가 무슨 권리로 비난하겠습니까? 이제 시대도 바뀌었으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이걸 응원한다까지는 아니지만 놔주자라는 겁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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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 얘기가 어찌 보면 본인 둘의 사랑에 관해서 대중에 하고 싶은 얘기를 저 영화에 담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아까 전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이번에 그 소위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 전에 가장 핫한 인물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 그 여름 가을에 저 두 분이었어요.
네. 네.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으면서 어떠한 뭐 그런 공식 얘기도 입장도 밝히지 않은 상황으로 해외로 사라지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저도 저 두 분들의 뭐 사랑을 좋게 봐주긴 쉽지 않다고 하더라도 저 두 분이 본인들이 그 대중의 비난을 감수하고 그리고 이제 전 부인, 이제 전 부인 아니죠.
네. 네.
부인과 홍상수 감독의 부인과 지금 이혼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죠.
그 법적 책임을 지겠다는 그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이혼 과정에서 뭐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나 그 이후에 이제 감정적인 문제에 관련돼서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든지 해결을 해야겠죠.
네. 네.
홍상수 감독이. 그렇다면 뭐 어쨌건 영화 감독, 영화를 만드는 사람과 뭐 배우를 통해서 뭔가 이제 영화에서 이제 자기 역할하는 저 두 사람을 이런 감정적인 문제만 가지고 무조건적인 비난을 하는 게 과연 맞을까?
네. 네. 네.
저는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중들도 저 두 사람의 헤어지게 만들 수 있는 권리가 없듯이 바라볼 건 그냥 바라봐 줄 필요도 있다.
네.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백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변호사님, 저희가 책임져야 하는 부분이고 책임. 지금 근데 뭐 간통죄도 사라진 이상에 일각에서는 그럽니다. 아니 간통죄도 없는데 책임은 진다, 뭘 책임진다는 얘기인가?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책임진다는 말씀 하시는데 책임은 그렇게 저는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책임진다고 얘기를 하면서 홍상수 감독도 지금 부인에 대한 미안함 그런 얘기는 전혀 없어요. 딸이나 부인에 대한 미안함 같은 얘기는 물론 간통죄가 더 이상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는 없지만 누구나 그 사회에 넘어서는 안 되는 벽이라는 게 있고 어느 누구도 거기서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네. 네.
유명하거나 돈이 많다고 해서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네.
본인이 정말 김민희 씨하고 계속 사랑을 하고 싶으면 우선 부인한테 용서와 양해를 구해야 돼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더라도.
네.
그리고 거기에 쏟아지는 대중의 비판은 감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영화 배우는 어떤 실적으로 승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대중이 자신에게 갖는 이미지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사회는 뭐 혼전 동거라든지 싱글맘 그런 데 대해서 아직까지 관대하지를 못해요.
네.
거기에 대해 쏟아지는 비판은 자기가 감수를 하고 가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 밤에 해변에서 혼자 이 영화가 그 어떤 영화제죠? 칸 영화제였나요?
베를린
베를린 영화제.
베를린 영화제 3대 어떤 얘기를 했는지 먼저 직접 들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제에서 네.
저희 두 사람 뭐 사랑하는 사이고요. 하여튼 저희 나름대로 진솔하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언론 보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은 건 처음에는 이런 얘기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고요. 개인적인 일이고 근데 뭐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뭐 다 아시는 것처럼들 얘기하시길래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그 개인적인 부분은 저희의 정말 개인적인 부분이고요. 저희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고.
네, 저희는 만남을 귀하게 여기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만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냥 저에게 놓여진 어떤 다가올 상황이나 놓여진 상황 모든 것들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전 변호사님.
네.
생각했던 것보다는 두 사람 모두 담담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홍 감독 얘기가 먼저 진솔하게 사랑한다. 김민희 씨도 만남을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믿고 있다. 다가올 상황을 받아들이겠다. 당당하게 그냥 계속 만나겠다 이 말인가요, 지금?
그런 말 같은데요.
네.
아니 뭐 부부간에 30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드러난 팩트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30년 동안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던 홍상수 감독이 김민희라는 뭐 진솔한 사랑을 한다는 여성을 만나가지고는 지금 이 여성과 앞으로 계속 사랑하겠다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제 기자간담회에서 밤에 해변에서 혼자 그 영화 기자간담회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영화의 스토리도 보면은 저 두 분의 얘기랑 되게 비슷해요. 어떤 영화 배우가 유부남 영화 감독과 사랑에 빠져서 이렇게 고뇌하는 내용인데 거기 보면 여배우가 이런 대사를 하는 게 나와요. 내 식대로 살 거야, 내 뜻대로. 남의 눈치 보지 않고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아하. 아, 대사가 나옵니까? 아하, 네.
그게 지금 김민희 씨의 심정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저는 그 부인은, 홍상수 감독의 부인은 인생의 전부가 남편이었어요.
네. 네.
남편이 인생의 전부가 남편이었고 30년 동안 그 사람을 위해 가지고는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는데 먼저 깼어요, 홍상수 감독이.
네. 네.
그래놓고 뭐가 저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그럼 아하.
남의 가슴에 상처를 준 거잖아요.
그럼 얘기 나온 김에 홍 감독 얘기 중에요. 전국제영화제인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게 한 영화인데 대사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대사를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주요 대사를. 왜들 가만히 놔두질 않는 거야? 왜 난리들을 치는 거야? 꼭 우리가 사후에 뭘 이 현실과 대입을 해보면 꼭 맞아떨어진다는 게 이상하게 저 영화 대사가 지금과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왜 난리들을 치는 거야? 우리 두 사람 사랑한다는데. 네. 난 이제 남자 외모 안 봐. 잘생긴 남자는 다 얼굴값을 해. 나 진짜 많이 놀았어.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또 있습니다. 그냥 나답게 사는 거야. 흔들리지 않고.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답게 살고 싶어. 그러기로 했어.
그 사람 좋아하지 사랑해. 그 사람 진짜 보고 싶네. 나처럼 내 생각할까? 글쎄요. 이게 지금 사후에 뭘 막 이렇게 끼워 맞춰서 그런지 몰라도 백 변호사님, 근데 일각에서는 저 두 사람 그냥 사랑하게 놔둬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긍정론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티즌 사이에서는.
그러니까 사실 누군가의 감정을 우리가 비난은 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을 헤어지게 만들 수 있는 우리 권리도 없는 거잖아요.
네.
물론 지금 여러 가지 비난의 포인트는 많습니다. 저 밤의 해변에서 혼자라는 영화가 여배우가 그러니까 유부남인 감독을 사랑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의 얘기입니다. 어찌 보면 물론 홍 감독은 자전적 스토리는 아니라고 하지만 디테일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디테일이 자기 얘기들이 많이 들어갔다는 표현을 썼어요.